농촌 지역 지방자치단체들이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과학적인 정책 수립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김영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서지고 허름한 목조주택이 방치돼 있습니다. 사람이 떠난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 이런 빈집이 홍천에만 이천 채나 됩니다. 홍천군은 철거조차 쉽지 않은 빈집 현황을 분석해 빈집 재활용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 기법입니다.
네, 빈집 데이터를 모아서 그 관련되어 있는 문화시설, 체육시설, 교육시설 이런 데이터들과의 관계를 확인하고 유의한지를 저희가 판단할 것 같아요.
홍천군은 빅데이터 분석을 축제 개최 효과와 방범용 씨씨티비 설치 위치 선정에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수집하는 과정은
이번 달엔 데이터 기반 행정 활성화 조례도 만들었습니다.
제정을 하고 필요로 하는 자료들을 어, 통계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해서 접목시키면은 그것이 우리 홍천군민의 삶의 질 향상에 커다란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예.
인제군도 관광 마케팅과 특산물 판매 추이 등 경제 데이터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군청의 십여 개 부서와 소상공인, 농민, 사회적 기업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참여합니다. 이러한 시도는 기존 담당 공무원의 직관이나 단순 업무용 데이터가 아닌 광범위한 데이터 분석으로 정책 추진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경제와 복지, 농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고 최신 추세를 발빠르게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의 효용성을 높이기 위해선 정확한 데이터 수집 등 적극적인 정책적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